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팔십팔 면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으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지난 오월 셋째 주 오월 십구일 날이 교회 절기로는 가장 중요하다 이야기하는 성령 강림주일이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보통 절기 그러면 부활절, 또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부활주일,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그 부활 승천 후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말씀하시며 그들이 모여 기도할 때 그곳에 임했던 성령의 강림 사건, 그 강림으로 인해서 성령이 저들 가운데 임하실 때 했던 놀라운 복음의 역사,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어져 갔던 그 성령의 강림 사건을 무엇보다 중요한 절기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오월달 우리 어린이주일, 또 어버이주일, 셋째 주일을 교사 청년주일로, 또 마지막 지난주를 우리가 부부주일로 지키다 보니까 그 이어서 하는 설교를 해서 성령 강림주일 설교를 못했습니다. 근데 제 마음 한켠에 아, 이 부분은 놓칠 수 없는데 하는 마음에 계속 울림이 있어서 오늘 비록 두 주가 늦었지만 오늘 성령의 강림에 대하여, 성령의 능력에 대하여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임재가 없다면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반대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우리는 우리의 상상 이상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는 것, 성령의 역사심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시는가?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도 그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입니다. 이제 조금, 좀 이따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위대하게 만들어주고 있는가.
사실 구약 성경에 보면 성령 하나님을 일컬어서 하나님의 영 혹은 여호와의 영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에 대한 언급은 성경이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천지창조, 아니 천지창조가 이루어지던 그때의 그 천지창조 이전부터 이 세상 가운데 존재하고 있었음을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시면서 그 창조 시대의 그 상황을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영이 이미 이 땅 어둠 가운데 운행하고 계셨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의 존재, 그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은 이미 그곳에 함께 하시며 이 땅의 천지창조 사역서부터 이 땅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지요. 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실 때에도 하나님의 그 창조의 역사를 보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 그 생기가 바로 하나님의 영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뭡니까? 흙으로 빚어진 무생물의 존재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 살아있는 영, 생명이 되었다. 살아있는 존재, 거기에 우리의 생명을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죽음은 뭡니까? 우리의 몸에서 우리의 영이 분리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 앞으로 나아가서 구원의 믿음 가운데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로, 그리고 그러한 믿음이 없는 자는 결국 심판 가운데로 나아가게 되고, 우리의 몸은 흙으로 왔기에 흙으로 돌아가는 자리, 바로 그 자리가 죽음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다 피조물입니다. 이 피조물이라는 것은 스스로 한계를 가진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으로서의 절대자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로서의 한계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한계를 가졌다는 것은 무엇인가 누군가의 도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족한 존재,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약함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사람들은 수없이 많은 방법으로 자기를 채우려고 합니다. 더 배우려고 하고요. 더 가지려고 하고요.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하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내가 배우려고 하는 만큼 지식이 나를 채워줍니다.
내가 나의 힘을 기르려고 할 만큼 내가 강해집니다. 내가 좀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하는 만큼 나는 좀 더 높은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즉 그것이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다 나를 플러스 시키는 요인들이 되지요. 지식도 물질도 힘도 명예도 나의 인생을 높여주는, 나의 인생을 풍성케 하는 플러스가 됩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내가 나를 만들어가는 작은 플러스에 불과할 뿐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내 안에 임하실 때 성령으로 인해서 내가 변화되어지는 모습, 내 인생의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나를 어떻게 만들어주고 있는가, 이것은 플러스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배워서 아는, 내가 내 힘을 길러서 만드는 능력에 국한되어지지 않는 강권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내 안에서 나를 만들어가고 나를 세우시는데, 마치 그 하나님의 능력은 내 인생을 바꾸는 그러한 곱하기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좀 산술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라는 숫자에 이를 더하면 얼마죠? 사가 됩니다. 사에다가 또 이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육이 됩니다. 육에다 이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팔이 됩니다. 이거를 열 번 반복하면 얼마만큼의 숫자가 만들어지냐면 이에다 이를 열 번 더하면 이가 열한 개 모여서 스물둘이 됩니다. 이게 산술적인 계산입니다. 근데 여러분, 곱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에다 이를 곱하면 사, 똑같습니다. 별반 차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역사가 내 안에 별반 차이 없는 것처럼 보여져서 그 가치를 크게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세요. 그 사에다가 이를 곱하면 얼마가 되는지 아세요? 팔. 팔에다 또 이를 곱하면 십육. 십육에다 이를 곱하면 삼십이. 이렇게 이에다가 이를 열 번 곱하면 얼마가 되는지 아세요? 빨리 볼펜 꺼내서 주보에다가 해보세요. 얼마가 되냐면 이천사십팔이 됩니다. 이에다가 이를 열 번 더하면 이십이밖에 안 되는데 이에다가 이를 열 번 곱하면 이천사십팔, 자그마치 백 배가 됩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그 이십이에다가 또 일을 더해봤자 이십사밖에 안 돼요. 그런데 사천, 이천이십사에다가 다시금 이를 곱하면요, 이제는 사천대로 뛰고요. 또 한 번 더해봤자 이십사, 이십육밖에 안 되는 것이 그때는 팔천으로 뜁니다.
정말 말 그대로 기하급수적인 그러한 결과를 만들어내지요. 여러분, 제가 이 시간 산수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힘으로 내가 나를 채우기 위해서 지식을 쌓고 힘을 기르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그것이 내 인생의 플러스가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느 정도의 한계 속에 나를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그저 내가 만들어가는 나의 플러스는 이 정도의 모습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실 때 만들어지는 나의 삶의 결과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기하급수적인 능력과 역사를 우리 가운데 만들어준다는 거지요. 사람이 자기의 부족함을 깨달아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수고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것을 위해 모든 사람이 오늘도 땀을 흘리며 일을 하고 열심히 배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의 삶에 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어떠한 일들이 나타나는가, 그것을 우리가 보고 배우며 그것을 소망하며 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일까. 우린 다시 한번 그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요. 오늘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열두 번째 사사였던 삼손입니다. 삼손은 열두 번째 사사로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세워질 때에 그의 힘으로 그의 능력으로 일했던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 가운데 그가 어떠한 모습이 되어지고 어떠한 능력을 이루었는가. 성경은 그의 삶을 통해서 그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어떠한 역사를 이루었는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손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어떠한 일들이 이루어졌는가, 제가 몇 구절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사기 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였다. 말씀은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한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사 장 육 절에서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다 이야기합니다. 맨손으로 사자를 마치 염소 새끼 찢듯이 찢는 능력이 바로 삼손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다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모습을 보면서 야, 삼손은 정말 힘이 셌나 보다 생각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그것이 삼손이 자기 힘으로 한 게 아니라는 거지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였다 말씀해주고 있어요. 또한 사사기 십사 장 십구 절에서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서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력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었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삼십 명을 쳐 죽이고 저들의 것을 가져다가 오늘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인 오늘 십오 장 십사 절을 보십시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삼손이 잠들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밧줄로 꽁꽁 묶었는데 그 단단하게 묶은 삼손을 결박했던 끈이 마치 불탄 삼과 같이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할 때에 삼손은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나타내 주었다. 즉 이방 민족 블레셋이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 그를 결박하고자 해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나타날 때 그의 삶은 그것을 마치 불탄 삼처럼 그렇게 쉽게 끊어버리는 능력의 모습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삼손 하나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하나님의 영 가운데 세워진 사람, 바로 그가 행한 놀라운 역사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영의 역사는 오늘 사사기에 나오는 삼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 이스라엘이 왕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던 사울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또한 신약시대에 넘어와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모여 기도할 때에 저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게 되자 저들이 자기 살겠다고 두려워하여 도망가던 제자들로 시작하여 모든 무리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그들이 담대히 외치는 자가 되지요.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셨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담대히 외칠 수 있었던 그 담대함이 어디서 만들어졌습니까? 바로 그들 가운데만 성령으로 인해서 성령으로 담대케 되자 저들은 외칠 수 있었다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도 보십시오. 성전으로 기도하더, 기도하러 가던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앉아서 구걸하던 그 앉은뱅이에게 너가 나에게 구하는 것 은과 금은 내가 너에게 줄 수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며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킬 때 나면서부터 한 번도 서보지도 못했던 자가 그 자리에 서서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었다. 그것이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라 베드로의 힘이 아니라 베드로 가운데 역사하셨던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였음을 말씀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은 자, 하나님의 영을 덧입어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임을 말씀은 보여주고 있지요. 여러분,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라고 볼 수 있는 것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위대한 삶을 살았던 삼손이었지만 그 삼손도 결국 실패자가 되지요. 왜 실패자가 되냐 하면 오늘 그의 삶 속에 오늘 그의 앞에 있던 여자들에 대한 마음으로 삼손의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삼손의 마음이 넘어가게 됩니다. 삼손의 삶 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던 그의 삶이 세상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락에 빠져들면서 그는 자기가 지켜야 될 것을 잊고 나실인으로서의 자기의 삶의 규정을 그 이방인에게, 이방 여자에게 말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는 놀라운 비극을 보게 되어집니다. 딤나의 여인, 가사의 기생, 그리고 소렉의 골짜기, 오늘 들릴라를 통해서 그는 말하지 말아야 될 그러한 비밀을 말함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는 한 인생의 비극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분이 잘 나타나는 것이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그를 떠났다는 거예요. 그가 지켜야 될 믿음을 버리고, 그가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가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마음 가는 대로 그렇게 살다 보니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이미 그를 떠나셨다. 똑같이 블레셋 사람들에서 결박당했는데 삼손이 잠에서 깨서 내가 전같이 나의 몸을 떨치리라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는가 봤더니 이미 그에게서 하나님이 떠나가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갔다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 뒤에 보면 삼손은 결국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과거에 능력 있던 그 삼손의 모습이 아니라 이젠 블레셋 사람들이 잡혀서 그의 결박 속에 그는 두 눈이 뽑히고 그렇게 감옥에 갇혀서 맷돌을 돌리는 신세로 그의 비극은 시작되었다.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잖아요. 여러분, 삼손이 나면서부터 힘이 세고 그가 가진 능력이 많은 자라면 어떠한 상황, 어떠한 환경에서도 동일한 힘으로 살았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삼손의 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그는 사자의 입을 찢는 능력을 보여줬고 오늘 나귀 턱뼈 하나로 천명을 물리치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줬고 그를 결박하는 모든 밧줄을 힘으로 끌어내는 그러한 능력을 우리 가운데 증거하였지만 하나님의 영이 떠나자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가 되고 말았다. 이것은 삼손이 가진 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 임했던 하나님의 영, 그 하나님의 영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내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도 여전히 우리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의 능력을 쌓기 위해서 더 많이 배우려고 하고 더 많이 갖추려고 하고 더 많이 우리의 삶을 채우려고 노력하지만 그것은 그저 내 인생에 더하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삼손이 보였던 그러한 곱하기의 인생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영 안에서 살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도 삼손과 같은 그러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존재가 어떤가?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딱 머리에 떠올랐던 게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요즘도 간혹 길을 가다 보면 있는데요, 그렇게 여러분 그러한 뭐 식당이나 어떠한 가게 앞에 이렇게 바람으로 막 펄럭이는 인형 있잖아요. 그 바람을 불어넣어 주니까 막 이렇게 하고요. 어떤 주소 가니까 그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그 바람의 순간적인 끊음을 통해서 팔이 딱, 딱 이렇게 되는데요. 들어오라는 거지요. 근데 여러분, 이 풍선에 하루 영업이 끝나고 저녁 시간을 본 적이 있으세요? 바람이 빠지면요, 그 인형은 마치 죽은 사람 같지도 않고 완전히 초라한 천적아리에 불과해서 바닥에 축 주저앉아 있는 모습을 보면 저게 낮에 그렇게 열심히 일하던 그 풍선이었나 싶은 거예요. 그 모습을 보는데 그 모습이 마치 내 모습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서 있을 수도 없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나이구나. 그렇게 무기력한 존재가 나이구나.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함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나이구나. 그런데 거기에 바람이 들어가니까, 성령이 임하시니까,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니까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사명대로 그렇게 힘있게 일어서서 그러한 힘을 발휘하는 모습이 바로 오늘도 하나님의 영 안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과 함께해야 됩니다. 오늘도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안에 담을 때 우리는 더욱더 힘있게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주의 영광을 이뤄나가는 멋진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성령 충만한 삶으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할 것인가? 더욱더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모하며 말씀과 기도와 찬송의 삶으로 더욱더 믿는 이들 옆에서 함께 그 믿음으로 나를 채워가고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 삶 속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우리의 상상 이상의 삶을 곱하기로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이 한 주간도 믿음 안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영으로 날마다 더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